이번 주에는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을 수정하는 방법과 좋아요, 댓글 남기는 방법, 그리고 업로드한 동영상을 삭제하는 방법을 배웁니다. 먼저 모바일 폰 바탕화면에 유튜브 앱을 실행시키고 오른쪽 상단에 동그란 프로필 이미지를 눌러서 내 채널 홈에 들어옵니다.
네, 모바일 폰 바탕화면에서 유튜브 앱을 실행시킵니다. 내 채널을 누른 후에 내 채널 홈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. 첫 번째, 내 채널에 업로드된 동영상 제목을 수정하는 방법입니다. 동영상 관리를 눌러줍니다. 내가 업로드한 모든 영상의 리스트가 나옵니다. 내가 수정하기 원하는 영상, 나의 방 일, 샵 쇼츠, 영상 옆에 세로로 점점점 눌러줍니다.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수정을 누르겠습니다. 수정할 수 있는 제목, 그리고 공개 상태, 시청자층, 댓글 기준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제목을 수정합니다. 나의 방 일. 네, 백 자 이내로 최대한 길게 적어주고 마지막에는 샵 쇼츠 적는 것 잊지 마십시오. 그리고 공개 상태는 한번 눌러주면 공개, 비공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공개로 설정하시고 시청자층이 아니요, 아동용이 아닙니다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댓글 눌러보겠습니다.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은 검토를 위해 보류, 검토 기준 높이기 두 가지를 체크한 후에 상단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돌아옵니다. 수정할 사항이 모두 완료되었을 경우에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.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상단에 내 동영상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유튜브 내 채널 홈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홈 화면에 내가 업로드한 영상을 댓글을 확인하고 댓글 남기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내가 원하는 영상을 터치해서 플레이합니다.
제목은 나의 방 일로 시작.
자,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소리가 나옵니다. 여러분은 업로드된 영상을 끝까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옆에 보면 좋아요, 엄지척, 좋아요, 그 다음에 싫어요, 다음에 이모티콘은 댓글을 확인하고 남길 수 있는 댓글 이모티콘입니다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댓글, 댓글을 남기고 싶다. 댓글 추가 창을 눌러서 글을 남깁니다. 비행기 눌러서 바라크 남겼습니다. 댓글 옆에 톱니바퀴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곳에서도 댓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은 검토를 위해 보류, 검토 기준 높이기 두 가지의 체크를 하였지만 저희가 나중에 댓글 사용 안함으로 수정하십시오 하면은 예, 댓글 사용 안함에 체크한 후에 돌아옵니다. 다시 화살표를 눌러서 댓글창으로 돌아옵니다. 댓글 확인이 완료되었으면 X 창을 닫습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옵니다. 화살표를 눌러서 내 채널 홈으로 돌아옵니다. 이번에는 영상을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다시 동영상 관리 누릅니다. 삭제하기 원하는 동영상 옆에 세로로 점점점 눌러줍니다. 수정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삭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동영상을 삭제하시겠습니까? 메시지가 나오고 삭제를 눌러줍니다. 업로드 목록에서 동영상을 삭제했습니다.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다시 화살표를 눌러서 내 채널로 들어왔을 때에 아까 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이 두 개였지만 지금은 하나는 삭제되었고 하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 이번 주에는 나의 방 육부터 나의 방 십까지의 과제가 있습니다. 네, 모바일 폰 바탕화면에서 유튜브 앱을 실행시킵니다. 내 채널을 누른 후에 내 채널 홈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. 첫 번째, 내 채널에 업로드된 동영상 제목을 수정하는 방법입니다.
동영상 관리를 눌러줍니다. 내가 업로드한 모든 영상의 리스트가 나옵니다. 내가 수정하기 원하는 영상, 나의 방 일, 샵 쇼츠, 영상 옆에 세로로 점점점 눌러줍니다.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수정을 누르겠습니다. 수정할 수 있는 제목, 그리고 공개 상태, 시청자층, 댓글 기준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제목을 수정합니다. 나의 방 일. 네, 백 자 이내로 최대한 길게 적어주고 마지막에는 샵 쇼츠 적는 것 잊지 마십시오. 그리고 공개 상태는 한번 눌러주면 공개, 비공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공개로 설정하시고 시청자층이 아니요, 아동용이 아닙니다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댓글 눌러보겠습니다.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은 검토를 위해 보류, 검토 기준 높이기 두 가지를 체크한 후에 상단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돌아옵니다. 수정할 사항이 모두 완료되었을 경우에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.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상단에 내 동영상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유튜브 내 채널 홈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홈 화면에 내가 업로드한 영상을 댓글을 확인하고 댓글 남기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내가 원하는 영상을 터치해서 플레이합니다.
제목은 나의 방 일로 시작.
자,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소리가 나옵니다. 여러분은 업로드된 영상을 끝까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저는 한 번 더 터치하여 플레이되었던 동영상을 일시 멈춤 시켰습니다. 네, 영상 옆에 보면 좋아요, 엄지척, 좋아요, 그 다음에 싫어요, 다음에 이모티콘은 댓글을 확인하고 남길 수 있는 댓글 이모티콘입니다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댓글, 댓글을 남기고 싶다. 댓글 추가 창을 눌러서 글을 남깁니다. 비행기 눌러서 바라크 남겼습니다. 댓글 옆에 톱니바퀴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곳에서도 댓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은 검토를 위해 보류, 검토 기준 높이기 두 가지의 체크를 하였지만 저희가 나중에 댓글 사용 안함으로 수정하십시오 하면은 예, 댓글 사용 안함에 체크한 후에 댓글 사용 안함에 체크한 후에 돌아옵니다. 다시 화살표를 눌러서 댓글창으로 돌아옵니다. 댓글 확인이 완료되었으면 X 창을 닫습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옵니다. 화살표를 눌러서 내 채널 홈으로 돌아옵니다. 이번에는 영상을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다시 동영상 관리 누릅니다. 삭제하기 원하는 동영상 옆에 세로로 점점점 눌러줍니다. 수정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삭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동영상을 삭제하시겠습니까? 메시지가 나오고 삭제를 눌러줍니다. 업로드 목록에서 동영상을 삭제했습니다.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다시 화살표를 눌러서 내 채널로 들어왔을 때에 아까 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이 두 개였지만 지금은 하나는 삭제되었고 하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 이렇게 동영상을 수정하고 댓글을 확인하고 댓글을 남기고 그리고 영상을 삭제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이번 주에는 나의 방 육부터 나의 방 십까지의 과제가 있습니다.